에코프로 주가 전망 시나리오를 차트와 이슈와 수급까지 시원하게 분석을 해드릴 저는 시원쌤이고요. 자, 먼저 차트 먼저 좀 확인을 해볼 텐데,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예전에 백오십만 원 갔다가 액면 분할하고 지금 이제 삼십만 원대인데, 자, 여기서 내려오는 추세를 볼 때 여기가 고점이고 여기가 최저점. 최근 팔월 오일이 최저점이기 때문에 고점과 최저점 사이에 어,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 고점과 그 다음 고점이 바로 이 부분이죠. 자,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이 이렇게 이었을 때 우리가 이렇게 떨어지는 부분이 이렇게 나오죠. 지금까지는 아직까지 하락 추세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 상승 추세로 전환해야지 뭔가 본격적인 장기적인 추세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고, 그러면은, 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당장은 좀 회복하기 힘들다라는 거죠. 에코프로가 당장 뭐 이제 십만 원이 아니라 이십만 원, 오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간다라는 것은 뭐 여러분들 뭐 꿈 같은 얘기다라고, 어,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충분히 나중에는 간다고 보여져요. 자, 그런데 지금은 아니다. 지금은 이 업황에 대한 사이클이 있습니다. 이차전지도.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바로 중요한 거 한국자원정보서비스의 바로 리튬 가격에 대한 부분인데, 배터리 셀에 대한 부분은 리튬 가격이 올라갈 때 실제 엄청난 상승이 나오는데 막 이천이십 년대부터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보시면은 여기가 삼십칠이었는데 사백육십오, 그러니까 열 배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에코프로도 당연히 열 배 올라가는 거 당연한 거죠. 자, 근데 빠지는 것도 마찬가지로 빠질 때 지금 올라갔던 부분의 절반 정도가 이제 내려 가라앉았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주가도 절반 정도 가까이 빠질 수밖에 없다는 고점 대비했을 때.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보시면은 이천십사 년에 상반기 이제부터 시작해서 약 삼 년간은, 삼, 사 년간은 이제 상승 사이클이었고, 그 다음에 또 삼 년, 사 년 정도는 하락 사이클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엄청난 상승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이차전지 성장하면서 이렇게 갔었고, 지금은 또 삼 년 정도, 그러니까 내년까지는 이 리튬에 대한 사이클상, 어, 쉽게 이제 막 반등이 크게 나오는, 예전처럼 이렇게 크게 나오는 상승은 당장 일단은 뭐 올해나 그 다음에 내년 초까지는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요건 이제 대부분 아는 사람들은 알 겁니다. 실제 여기 뭐 뉴스를 보더라도 리튬 가격 떨어지면은 셀 가격 당연히 떨어지니까 실적이 안 좋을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 뉴스 보시면은 요즘에 최근에 잦은 가격에 가격도 하락세다. 그리고 리튬 고민이 커진다. 전기차 주춤하고 리튬 값이 하락하고 있다.
뭐 이렇게 좋은 뉴스가 없어요. 유럽은 리튬 독립 선언한다, 뭐 이런 것들 포함해서 실제로 지금 리튬 가격에 대한 얘기를 이제 뭐 조사를 해봤을 때 상당히 지금은 불황이고 버티기 모드 돌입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에코프로가 버틸 만한 회사냐라고 봤을 때 이 회사에 어, 충분히 모멘텀이 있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 에코프로 요 뉴스를 잠깐 이제 공유를 좀 해드릴 텐데, 이차전지 양극재 value chain의 전반 사업 영역에 걸치고 있는 에코프로 그룹 같은 경우에 사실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이렇게 다 이제 어, 나눠지면서 실제로 이 value chain을 만드는 과정을 또 만들어 가고 있고, 실제 가장 또, 어, 많은 이제 투자를 공격적인 투자를 했기 때문에 만약에 업황이 괜찮아진다면은 주가 상승이 가장 많이 나올 수 있는 게 에코프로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은 상황이 안 좋은 것은 인정해야 됩니다. 안 좋은데 지금 뭐 간다, 간다, 무조건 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좀 아닌 거로 보여지고, 앞으로 이 사이클상 삼 년, 사 년 정도 올라갔다가 지금은 내리막에 이제 끝자락에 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반등할 일은 충분히 나와줄 수 있고, 여기서 더 빠질 가능성 크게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이 회사 투자할 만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자, 일단 이제 지금 주주 환원에 대한 부분 올 시즌에 상당히 얘기가 많이 있어요. value 프로그램이다 뭐다 할 정도로. 그럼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불황이라서 실적 같은 경우에 상당히 안 좋지만 불황기에 접어들었지만, 중요한 것은 주주 환원을 할 만한 그런 이제, 어, 이 회사에서 신경을 쓰느냐입니다. 일단은 이 액면 분할했다. 액면 분할하면은 일단은 가격이 나눠지면서 실제로 회사에서 해준 건 없지만, 어, 요거 쪼개면서 발행 주식수를 일단은 뭐 일단 백만 원 하는 거를 뭐 이제 지금 삼십만 원대로 낮춰줘. 자, 그러면은, 어, 아무래도 싸 보이는 효과 때문에 어, 아무래도 투자자들이 접근성이 좋아질 수 있다. 요게 이제 일 차적인 부분인데, 이건 이제 회사에서 뭐 해줬다 뭐 하기 이건 좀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에코프로 비엠의 코스피 이전 상장. 이거는 주주 가치를 위해서 또 제고할 수 있는 부분인데, 자, 일단 지금 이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한 개만 이제 코스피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코스닥보다는 코스피에 이동하면은 아무래도 기업 가치 올라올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전 상장 절차를 바로 밟을 수 있다. 자, 그러한 뉴스 때문에 실적이 안 좋아도 에코프로를 누가 산다? 외국인 기관들이 어, 아무래도 천천히 모아갈 때는 많이 들어오고 매도할 때는 사실상 금액이 적게 일단은 매도세가 나와주는 것처럼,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전 상장 절차를 밟으면서 그 이슈로 상승 랠리가 다시 이어질 수 있다. 우리가 단기적인 추세를 좀 보자고요. 단기적인 추세, 고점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가 있어요. 자, 보시면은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입니다. 고점과 최저점 사이에 이렇게 추세를 이었을 때 아직 이 안쪽에 있어요. 초록색 안쪽에 있죠. 지금 현재 주가가 안쪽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제 이 추세 지금, 어, 걸치면서 다음 주 되었을 때 돌파하게 되면은 실제 이차전지도 다시 이제 저점에 대한 부분 확인하는 과정을 좀 밟을 수 있어요. 자, 그렇지만 이게 뭐 십사만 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까지 당장 간다라고 보기에는 좀 사실상 좀 어렵고요. 자, 저는 이제 예상되는 흐름이 여기서 일단은 돌파 한번 하면은 이전 상장한다 뭐 이런 이슈 때문에 저는 일단은 십만 이제 오천 원, 이천, 어, 십만 오천 원, 십일만 원 이 영역, 이전 고점, 이 거래 터졌던 부분까지 사실상 이 하락 추세였다가 상승 추세 전환하는 순간부터, 어, 수급이 들어온다면은 십만 오천 원 이상까지 한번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일단 우리가 뭐 여기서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이제 시황에 대한 부분, 업황에 대한 부분, 리튬 가격이 좀 좋아지는 부분이 시간적인 기다림이 좀 필요하다고 뭐 현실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단기적으로 내가 좀 좋은 가격에 뭔가 마련하고 싶다 하시면은 어, 이 추세를 전환했을 때부터 십만 오천 원 미, 미만으로, 어, 평균 단가 맞춰서, 어, 여러분들 공략을 해서 여러분들 가져간다면은 상당히 좀 도움될 거라고 보여지는데, 자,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 에코프로 검색하시면은 제가 칠월 달에, 여러분들 팔월 달에는 주가 빠질 수가 있다는, 칠월 달에는 간간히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자, 이 부분이 뭐냐면은 여러분들한테 실제 좋은 타점을 좀 제공해드리면서 이 초록색 다이아몬드들 있죠? 요때 사서 올라가고, 요때 사서 주가 올라가고, 요때 사서 주가 올라가고, 요런 부분들이, 어, 단기적으로 트레이딩 개념으로 이 박스권 딱 구성해서, 어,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어, 매도하는 뭐 이러한 전략을 조금 취하면서 가고 있는데, 이 초록색 다이아가 뭐냐면은 세력의 매집 신호입니다. 단기적인 부분이던 장기적인 부분이던. 실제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 저희 채널 보시면은 여기서 엄청나게 초록색 다이아가 이제 꾸준히 바뀌어 있었죠. 그래서 여기 이제 작년 이제, 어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걸칠 때 일월 달부터 이제 마지막에 초록색 뜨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주가가 대박 갔죠. 그 중간중간에 초록색 뜨면서 매수했는데, 자, 올 시즌에는 당연히 초록색 다이아가 짧게나마 나옵니다. 짧게 나오고 치고 짧게 나오고 치고 빠져야 되고, 이러한 부분들이 좀 나와주는데, 최근에도 마찬가지. 최근에도 여러분들이, 어, 보시면은 짧게 치고 나와야 되고 짧게 치고 나와야 되고 짧게 치고 나와야 돼요. 이번에도 초록색 다이아 또 뜨면은 짧게 치고 십만 오천 원, 십만 원 이 영역에서 또 팔아야 될 수도 있어요. 시장이 뭐 괜찮아지고 리튬 가격이 일단 회복돼야 돼요.
리튬 가격이 회복 못 되면은 이게 사실상 이제 투자 심리가 살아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앞으로는 올라가서 어, 괜찮아질 수 있어서 주가는 나중에 올라갈 수 있지만 당장은 올해 이제 여러분들 하반기에는 이런 트레이딩 개념으로 계속 봐야 돼요. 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그러면은 좋은 효과가 뭐냐면 물량을 계속 확보를 할 수 있어요. 여기서 백만 원 샀는데 여기서 이제 백이십만 원 되었을 때 팔고, 그럼 백이십만 원 된 걸로 이제 다시 싸게 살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백사십만 원 만들고, 백사십만 원 만들었다가 또 다시 이제 사서 단타로 백오십만 원 만들고, 이런 식으로 물량을 계속 확보해 나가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 채널에서 초록색 다이아 뜰 때마다 타점을 공유해드리는 이제 프로젝트 하고 있습니다. 매수 문자 보내드리고 매도도 사인 드리고 있으니까 만약에 에코프로 수익 좀 많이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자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되는데, 자, 우선은 구독을 해주시고요. 자, 좋아요도 한 번씩 체크해 주시고, 자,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다면은 여러분들 이 번호에다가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써서 문자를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총 삼백 건 선착순에 무료로 이 문자 초록색 다이아 요거 뜰 때 알려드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영상 멈춰주시고 휴대폰 들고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 입력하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써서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칠월 달까지는 일단은 한 번씩 이렇게 타이밍 나오고 팔월 달에는 알려드리지 않았는데, 자, 팔월 달에 이제 저점을 높여가는 단계입니다. 자, 그래서 초록색이 뜰 수 있고, 자, 알테오젠 보시면은 초록색 뜨고 어떠세요? 상승 결국 나오죠. 초록색 뜨고 상승 나와줬죠. 삼성중공업 초록색 뜨고 상승 나와줬어요. 셀트리온 초록색 뜨고 상승 나와줬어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초록색 뜨고 상승 나와줬어요. 이게 이 초록색에 잘 사면은 수익 나는 것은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부분이고, 그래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 초록색 다이아 뜨면은 이때 뜨고 상승이 바로 나와주는 것처럼 또 뜰 때 알려드릴 테니까 반드시 집중해 주시고, 자, 만약에 에코프로 좀 기다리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보통 어 이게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간다라고 하면은 리튬 가격이 올라가야 된다고 했죠. 그럼 시간이 좀 걸리니까 어, 그 전까지는 어, 다른 종목들 초록색 다이아 뜰 때 이렇게 매수했을 때 여러분들 이러한 이제 매입 단가 가졌을 때 수익률이 이렇게 나오는데, 시장이 안 좋은 데 가운데서 이렇게 나와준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충분히 이 수익에 대한 부분 업데이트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정기적으로 이 초록색 다이아 뜰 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주식할 때 한 가지 체크할 부분이 있어요. 하단에 잠깐 보시면 뉴스와 공시인데, 항상 대부분 뉴스 빈도가 많이 뜰 때 주가가 반응이 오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뉴스 뜨기 전에 잡아야지 승산이 있습니다. 대부분 뉴스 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정보원도 아니고 주식을 움직이는 세력들도 아닌데 뉴스 뜨기 전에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구독자분들한테 올려드린 영상 차트 하나하나 돌려볼 테니까 공통점 찾아보세요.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그 다음에 대한전선, 그 다음에 와이씨, 자, 그 다음에 폴라리스 에이아이, 자, 그 다음에 에이피알입니다. 눈치채셨나요? 바로 급등주들 상승하기 직전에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뜨고 조만간 급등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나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상 하단으로 내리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게 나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면 링크가 나와요. 이렇게 이 링크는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 판별도 하고 이 문자 사이트에 이 엑셀과 연동을 해서 타점 받으실 구독자분들을 일괄적으로 삼백 건 이렇게 발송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제가 이 삼백 건을 이렇게 수작업으로 다 번호를 다 일일이 다 기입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링크가 나오는데 간단합니다. 우리 채널에서 시원쌤의 신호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백 퍼센트 무료인데 성함 이제 적어주시는데 실명 아니라도 관계없어요. 연락처, 이건 중요합니다. 이건 구독자 아니거나 장난치는 분들 더러 있기 때문에 전화번호 그대로 넣어주시고 인증번호 클릭을 하시면 문자가 바로 오는데 인증번호 넣으시고 매수 매도 문자 신호받기라고 클릭을 하시고 무료 신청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십 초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엑셀로 정리된 거 다 받았을 때 초록색 다이아몬드 올 때 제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 드립니다.